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제가 원래 라운드 일 라운드 때 제가 의원님을 정말 아주 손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충격의 <laughs> 패배를 하고 말아가지고 지금 아, 잠을 며칠 못 잤습니다. 어떻게 하면 다시 또 의원님을 이렇게 도전하고 이길 수 있을까? 사실 제가 이렇게 좀 뚱뚱해 보여도 힘캐가 아니고 전 약간 지니어스, 이 뇌를 쓰는 또 체육인입니다. 그래서 요즘 핫한 스포츠, e스포츠 경기를 의원님께 이번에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는 제가 이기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이번에도 지면 저는 체육계를 떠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체육, 체육인의 자존심을 걸고 지금 의원님과 한판 대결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저를 응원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의원님과 아주 재미나고 멋진 대결을 위해 경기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 파이팅! 저 여기가 의원님과 제가 한판 또 대결을 할 e스포츠 경기장입니다. 이번엔 꼭 이길 테니까 여러분 꼭 응원 좀 해주십시오.
아무 말이나 하네.
제발 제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혹시나 댓글에 최희승 입법보조원 화이팅 쓰신 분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입법보조원님, 뭐 하세요?
예.
게임하시는 건가요, 지금?
아니요. 그냥 몸 풀고 있습니다.
지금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을 강타한 e스포츠 열풍에 우리도 이제 조금 어, 열 편승하고자 지금 e스포츠 대회를 준비했습니다. 정말 이게 긴장되는 게임인데요.
아니 근데 근데 저한테 좀 어려운 것만 자꾸 시키세요. 이 게임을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.
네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국회의원 최초로 e스포츠에 도전하는 지성호 의원 만나보겠습니다. 지성호 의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최희승 입법보조원 만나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자, 의원님 오늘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?
아니 그 희승이가 도전 정신이 너무 강해.
네, 최희승 입법보조원 한마디 해주시죠.
전 이길 때까지 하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.
그럼
오늘은 웃음기를 좀 빼고 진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 그러면 제가 지, 지는 것으로 끝내겠습니다.
예, 의원님. <laughs> 의원님 안 됩니다. 승부, 승부.
승부의 세계인가?
예, 의원님.
자, 오, 진짜 긴장되고요. 오.
그러니까 지, 그 지금 게임은 케이크 던지기라고 의원님 낱말들이 막 옵니다.
<laughs>
음.
그 이게 여기 땅에 떨어질 때까지 낱말을 적으셔야. 오늘 혹시 타자가 몇 타신가요?
비밀이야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니
긴장되는 순간인데요. 셋, 둘, 하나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셋, 둘, 하나, 고!
자, 그럼 오늘 게임의 승자는 최희승 입법보조원입니다.
잠깐 죄송합니다.
어, 근데 어떻게 그, 그렇게 연습했어?
<laughs>
근데 의원님도 상당히 빠르셔.
네, 아 근데 의원님은 이렇게 하시던데요?
아니 아니야.
응.
저는 이렇게 하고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<laughs> 아 자존심. <laughs> 내가 이래봬도 어, 대학교 사 년을 어? 다 컴퓨터 펴서 다 졸업을 했는데
그럼 오늘 의원님 패배의 쓴맛을 보셨는데 네, 좀 어떠십니까?
노트북이 제일 큰
복수를 하시겠습니까?
복수할 마음은 없어요 원래.
아이, 복수, 어, 삼 편 있으니까 복수해야 된다고 해주세요.
<laughs> 자, 그럼 오늘 게임의 승자인 최희승 입법보조원에게 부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에휴. 알았어요. 저는 이제
이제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또 최종 승부를 위해서 삼 라운드를 제가 이미 준비해 놓은 게 있거든요. 그 삼 라운드는 제가 제일 잘하는 것으로 이미 준비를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 마지막 삼 라운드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나 오늘 일찍 퇴근할래. <laughs> 나 일찍 퇴근할래.
<laughs> 아니, 안 됩니다.
부끄러워서.
아직 삼 라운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
삼 라운드.
네.